자, 한국항공우주 주인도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오늘 한국항공우주가 십만 원 아래로 깨질 뻔했죠. 거의 근처까지 갔다가 살짝 이제 말아 올렸습니다. 거의 십만 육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면서 이 기존에 투자하신 분들이 아, 여기서 이제 끝난 건가, 또 이제 무적행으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고민 많으실 텐데 그럴 일은 없어요. 어, 그 이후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요 수급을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언제까지 밀면 밀리고 당기면 당기는 대로 올라타고 급등하고 그런 거 즐기시겠습니까? 그러지 마시고, 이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누누이 이 종목이 왜 전체적으로 빠르면 십일월 혹은 늦으면은 내년 초부터 이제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해서 꾸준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 그런 고리타분한 얘기는 어, 넘어가도록 하고, 궁금하시면 뒤에 영상 보시면 바로 또 설명합니다. 아무튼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이 상당수 많이 팔았습니다. 아니, 황프로님, 어, 한국항공우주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많이 샀었는데 이거 다 매도 나간 거면 추세 꺾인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당장 이 외국인들과 기관의 방향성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시월 십삼일이죠. 시월 십삼일인데 이제 곧 있으면 우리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한국형 발사체 십일월 중순쯤 이제 발사를 할 거예요. 기상에 대한 악화가 없다던가 예상대로 간다고 하게 되면. 근데 그러면은 그때까지 주가가 좀 이렇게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빠져가지고, 특히나 십만 원을 어떻게 올라갔는데 이게 또 빠지려고 하니까 걱정되고 고민되시는 거잖아요. 절대 이거에 대해서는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 왜 그래요? 자, 얘는 채널이 이렇게 열려있는, 지금 이제 고가가 이렇게 열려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가끔 이탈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 상방 채널이 열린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보통 통상적인 움직임. 왜? 채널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이십 일이 주는 의미의 자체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일 개월이잖아요. 어? 이십 일이 왜 한 달이죠? 정말 빼고서요. 네. 정말 빼고 이렇게 진행 가는 거고, 그럼 육십 일은 뭡니까? 삼 개월이죠. 그러니까 주식을 기본적으로 이제 차트 분석을 할 때는 이 달별, 달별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 일선은 초록색 선이잖아요. 요거, 요거 얘인데, 그럼 얘는 한 분기가 되는 겁니다. 일 분기. 그래서 실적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실적 때문에 빠지거나 실적 때문에 올라가는 걸, 이걸 예상하고 들어갈 때는 요걸 보고 들어가는 거고, 채널이 지금 단기간에 올라왔던 종목들은 이 실적 따라 안 가는 종목들은 얘를 가면 돼요. 아니, 한국항공우주 실적 잘 나오는데요? 물론 실적 잘 나오지만은 얘가 지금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건 테마성이 훨씬 더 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테마성. 왜 그래요? 어느 날부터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우주항공에 대해서 얘기가 하나 둘씩 들려오면서 여러분들이 좀 발빠르게 투자한 감이 좀 있어요. 우리나라는 기술력의 한계로 주, 어, 자주적으로 우주 로켓 발사체를 위로 쏘아 올릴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의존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스페이스X의 팰컨 에잇 기체 플랫폼에 태워서 이제 한국형 발사체 나로호 누리호를 쏘는 이 플랜을 짠 거죠. 이걸 왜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걸 왜 하고 있느냐. 여러분들 잘 아실 거니까 이건 설명을 넘어가고 차트를 또 어떻게 설명을 하자면은, 그러면은 얘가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일은 있나? 충분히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돌려보았을 때도 이런 식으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 이탈을 처음 했었을 때예요. 심지어 이때는 더 가파르게 올랐죠. 그러면서 이십 일 이하로 밀리게 되면서 육십 일선 맞닿으러 가나 생각이 들었는데 다시 한번 이십 일선 올라타주고 저 위에서 한참 동안 거래되다가 다시 한번 이십 일선 아래로 이탈. 그리고 십만 원 돌파를 여기서 처음 시작합니다. 근데 십만 원을 저항을 맞고 내려왔죠. 그러면서 이십 일과 육십 일선이 맞닿았어요. 여기서부터 채널이 이렇게 형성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구월 십칠일 날 이제 최고점 십일만 팔천팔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서 이때 대량의 거래가 발생했죠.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 어디서 샀을 것 같습니까? 아, 이런 타이밍에 삽니다. 이런 타이밍, 이런, 이런, 이런 타이밍. 거래가 터졌을 때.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남들이 다 사는 타이밍에 사면 십중 팔구 물릴 수밖에 없어요. 아닌데요? 올라간 종목도 있는데요? 물론 있겠죠. 그게 여러분들이 매매를 열 번 했다면 몇 번이나 됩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종목이라는 건 물리고 시작하는 게 거의 통상적인 흐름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손실인 이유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아니 그러면 황프로님, 당신은 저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능력이 있냐? 그건 없지만은 정확히 이 타이밍이 갈 종목인지 안 조-, 안 갈 종목인지 이거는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얘를 갈 종목이라고 판단하는 내리는 궁극적인 이유는요. 우리나라도 우주항공에 대한 해자를 갖고 있는 기술력은 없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그럼 거기서 이 대열에 우리나라는 테마의 민족이지 않습니까? 테마. 뭐 대표적으로 이차전지 테마 보시게 되면은 금양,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도 언급이 되고요. 이때 이 두 종목이 정말 잘 가니까 자이글이라는 이 고기 불판 만드는 회사가 이차전지 하겠다 해가지고 연속 상한가 가는 거. 그거 외에도 뭐 상지건설 뭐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연상 가는 거 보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 뭔가 valuation 말고 이 테마성에 올라타는 그런 모습이 좀 더 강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게 이상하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을 할 때는 철저하게 어느 정도 테마성에 조금 이해도가 좀 있어야 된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한테는 저처럼 매일과 같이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충분히 그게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좌측에 있는 소통방에서 왜 얘가 가는지, 왜 지금 어떤 테마가 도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십중 팔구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 운영하게 되면서 들어왔던 분들 한 명도 아, 이 채널이 진짜 헛소리만 하는 말도 안 되는 채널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일 마음에 들어하고 제 방향성에 대해서 박수 쳐주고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 증, 이 정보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갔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잠깐 좀 이어 설명드리고 입장 방법도 설명드릴 건데,
자, 최근에 들어서 미국에서는 우주와 관련된 프로젝트에 어마무시한 투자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이 두 기업이 지금 주제로 떠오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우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투자가 이뤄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바로 즉각적인 이 우주항공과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 대비해서 무려 퍼센트 이상 평균 상승률이 나왔는데, 이게 불과 일 년 사이에 엄청난 투자 사이클이 돌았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에이에스티에스라는 기업은 바닥 대비 이십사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대세 상승을 보여주었고, 로켓랩이란 기업은 일 년 만에 천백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 우주항공 숨어있는 진주가 무엇이냐, 다음번 텐배거 열 배 가는 종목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도 한국형 우주발사체인 누리호와 나로호의 발사를 본격화하면서 본격적인 우주항공 경쟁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이러한 우주항공 붐에 우리도 열 배 가는 종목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우주발사체의 필수 요소인 이 특수 금속을 국내 모 기업이 생산 중인데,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이면서 매출이 어마무시하게, 특히나 우리가 지금 집중 중인 우주항공 분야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군도 상당히 호조를 보이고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 십이 년에 우주 관련된 매출액이 십억 수준이어서 현재 이천이십오 년 분기 기준으로 해서 십육억으로 약 여덟 배 이상 매출이 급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미국의 나사, 그리고 스페이스X의 특 본격적인 성장세가 눈에 띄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폭발적인 성장을 메인으로 해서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구간에 돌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이번 연도 팔월을 기점으로 해서 들어오게 되면서 대세 상승의 코앞에 나와 있는 이 기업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대박 가는 바닥 대비 열 배 나오는 그러한 종목 황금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한 주라도 싸게 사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열 배 그 이상 가는 종목을 싸게 한 주라도 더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공 사사삼팔 오칠삼 여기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브리핑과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문자로 바로 사사삼팔 오칠삼 여기로 기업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설명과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한 내용도 같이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